자, 여러분, 이게 케냐 선수의 일주일간 훈련 루틴이에요. 보시면 이 파란색 표시가 완전 저강도, 주황색이 중고강도 훈련이거든요. 킵초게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 천천히 달릴 수 없다면 빠르게 달릴 수도 없다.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거예요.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, 이게 엘리트 선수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는 일반인 러너들의 연구 사례에서 더 의미 있는 결과가 보여집니다. 자, 여러분, 달리는 동안 혹시 이런 고민 해본 적 없으세요? 아, 나 진짜 체력 진짜 저질인가 쓰레기인가? 왜 이렇게 힘들고 안 늘지? 조금만 달렸다 싶으면 부상 오고, 와, 완전 나 약골인가? 대체 어떻게 하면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러닝 체력을 확 증가시킬 수 있는 거지? 저는 십일 년 동안 달리기를 했는데 앞에 오 년, 육 년 동안은 끊임없이 이 생각들을 하면서 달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영상들, 뭐 책 찾아보고 거기서 말하는 수많은 방식들을 다 따라해보고, 그런데 뭐 저한테는 거기서 다 거기였던 것 같아요. 왜냐, 선천적으로 저처럼 좀 몸이 허약한 사람들이 있기 마련인 건데 왠지 그 방식들은 전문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만 해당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자꾸 드는 거지. 저 같은 고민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께 정말 꿀 같은 정보가 될 거라는 마음으로, 믿음으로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지난 겨울에 세 시간 이내 완주라는 어, 목표를 잡고 훈련을 하면서 이때 접했던 한 문장이 강하게 저를 때린 문장이 있어요. 천천히 달릴 수 없다면 빠르게 달릴 수도 없다. 세계 최고의 마라토너죠. 엘리우드 킵초게 선수가 한 말입니다. 예전에 제가 이 말을 접했다면, 아, 뭔 멍멍이 같은 소리야. <laughs> 천천히 달릴 수 없다면 뭐 빠르게 달릴 수도 없다? 뭔 뜬구름 잡는 소리냐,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번에 겨울 훈련을 하면서 다시 한번 접했던 이 킵초게의 말이, 아 그래, 우리 달리기를 성장시키는 진짜 핵심 방법이 여기에 있는 거 아닐까? 훈련을 하는 내내 그 말을 계속해서 떠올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동안 저의 다양한 생각들에 방점을 찍어준 책 한 권을 만났습니다. 이 책이 말하려고 하는 이 팔십 대 이십 법칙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거기에 제 생각들과 경험들을 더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말씀드려 볼게요. 이 책의 핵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. 훈련의 약 팔십 퍼센트는 저강도로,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고강도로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. 끝! 진짜 끝! 너무 심플하죠? 그런데 이 심플한 사실을 왜 러너들이 알지 못하고 또 실행하지 못할까라는 질문에서 쓰여진 책이라고 생각하게 됐어요. 첫째, 중강도로 달리는 것의 함정. 둘째, 천천히 달리기의 올바른 이해. 셋째, 왜 이 방식이 효과적인가? 이렇게 세 가지 측면으로 정리를 해볼게요. 먼저 중강도로 달리는 것의 함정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건데요. 와, 이거 읽고 진짜 제가 현타 제대로 세게 왔잖아요. 완전 나의 속내를 좀 들킨 듯한 느낌? 우리가 중강도로 달린다는 것, 즉 아주 약하게 느리게 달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빠르게 달리는 것도 아닌 그 중간쯤 어딘가의 속도로 애매하게 달리려는 경향이 강한데, 그 이유가 아주 천천히 느리게 편하게 달리고 싶긴 한데 그러면 뭔가 운동이 좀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고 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좀 쪽팔려서 <laughs> 그럴 수도 있고, 또 자기 스스로에게도 아, 성취감을 좀 낮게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느린 속도로는 안 달린다는 거예요. 그럼 반대로 빨리 달리는 거? 그건 힘드니까 하기 싫지. 그래서 우리가 그 중간에 어떤 적당한 지점을 찾아서 적당한 속도로 중강도로 달리기를 하려는 경향이 많다. 우리는 운동을 빨리 끝내고 싶은 욕망과 고통받고 싶지 않은 욕망 사이에서 타협한다. 그 결과 중강도로 운동하는 것이다. 공감되죠? <laughs> 그런데 그 중강도가 바로 체력을 키우고 훈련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매우 블랙홀 같은 역할을 한다 라는 거예요. 왜냐, 이 중강도 훈련은 고강도 훈련 뭐 못지않게 몸에 스트레스를 주면서도 유산소 능력을 키우는 데는 좀 애매한 지점에 있기 때문에 애매하게 힘들기만 하고 발전은 더딘 훈련, 그게 바로 중강도 달리기라는 거예요. 어, 이 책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다양한 연구 사례들도 소개합니다. 그런데 꼭 엘리트 선수들만을 대상으로 한 연구들이 아니라 우리 같은 일반인 러너들의 연구에서도 의미 있는 결과를 얻어냈다는 거예요. 연구들이 보여주는 결과는 저강도의 훈련을 충분히 하고 중강도, 고강도를 조금씩 섞어줬을 때 실력 향상이 확실하게 됐다는 정말 다양한 연구 결과들을 보여줍니다. 책 속에 다양한 연구 사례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서 굉장히 쉽고 재밌게 읽히는 책이기도 해요. 그런데 저는 이 책의 연구 결과들을 보면서 중강도 훈련의 함정을 발견했어요. 그게 제가 했던 방식에 가까워서 더 뜨끔했고요. 이 중강도 훈련의 양을 많이 가져가는 것의 결과가 달리는 동안 매우 매우 수고는 했지만 효과는 별로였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게 중강도 훈련의 비중이 컸기 때문에 몸에 과부하를 줄 만큼 힘은 들었지만 충분한 자극은 안 돼서 회복도 어렵고 효과는 미비했다. 반대로 이 팔공이공의 법칙대로 저강도 훈련을 팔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면서 몸은 충분히 회복을 시키고 고강도 훈련을 딱 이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주면 훈련의 효과가 급상승하게 된다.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가 여기 있는 거예요. 제가 그동안 달렸던 그 수많은 달리기들이 휘리릭 지나가면서 웃음이 좀 났던 구간. 내가 마라닉의 중요성을 생각하고 말하면서 정작 내가 훈련할 때 했던 건 중강도 러닝의 반복이 아니었나. 그러다가 고강도 훈련으로 또 훅 훅 넘어가니까 피로도가 계속 누적이 되는 거지. 그런데 제가 올겨울은 좀 달랐어요. 뭐 이 팔십 퍼센트를 의식한 건 아니었지만 마일리지를 차곡차곡 잘 쌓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대부분은 천천히 달리기로 마일리지를 쌓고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이 주에 한 세 번 정도 강도 있는 훈련을 하는 식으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편하게 달리기를 하면서도 피로도가 확 줄고 오히려 고강도 훈련을 하는 날에는 뭔가 힘이 남아서 확 폭발적으로 훈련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느낌들을 받았단 말이죠. 아, 그게 이거였구나 하는 확신을 갖게 해준 그 책. 자, 이제 팔공이공 훈련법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다면 두 번째, 천천히 달리기, 즉 저강도 러닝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다. 저자가 말하는 저강도 러닝은 달릴 때 심박 구간을 흔히 다섯 개의 존으로 나눕니다. 그 중에서 존 일 그리고 존 투 해당하는 속도예요. 진짜 진짜 쉽다, 힘이 하나도 안 들다 정도의 느낌이 드는 속도의 구간. 그런데 이게 진짜 힘든 이유가 저도 그랬지만 천천히 달리는 것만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닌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애매하게 중간 속도로, 중강도로 달리게 된다. 여기서 말하면 존 투의 후반부나 존 쓰리, 존 포 이 구간에서 달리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천천히 달리는 주간 또는 리셋 주간이라고 말하는 이 한 주간이 반드시 필요하다. 이 슬로우 위크 주간에는 일주일 동안 심박수, 거리, 페이스 이런 것들을 싹 다 무시해라. 오직 진짜 편안하다, 정말 쉽다라는 감각만으로 달리는 거예요. 제가 해보니까 처음엔 이게 진짜 운동이 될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진짜 중요한 건 내 몸의 피로도, 감각, 그리고 내 몸이 회복하는 상태를 재인식하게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이게 저강도 훈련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 구간이 알고 보면 사실 중강도 이상의 훈련이었다는 걸 깨닫는 거. 그러면서 페이스에 너무 집착하면서 달리기 했던 것들, 그래서 항상 과하게 달리는 오류에 빠졌던 것을 이해하는 것. 그래서 이 주간을 몸을 리셋하는 주간, 훈련 감각 교정의 주간이라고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주간을 한번 경험해보고 나면 그 다음 고강도 훈련을 할 때 훨씬 더 좀 신선하고 강력한 반응을 얻을 수 있다. 제가 일주일 동안 이걸 한번 해봤는데, 사실 제가 이제 달리기를 하면 중간중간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이제 꽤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달릴 때 조금 이제 자세도 신경 쓰고 속도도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. 이번에는 정말 아랑곳 안 하고 아주 천천히 달리기를 했었어요. 달리는 올레를 봤을 때 제가 조금 뭔가 이상해 보인다 라고 해도, 아, 원래 또 뭔가 어, 이상한 실험 같은 걸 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세요. 이렇게 달리면 저는 한 육십 분 정도를 달리면 칠 킬로미터 정도, 팔 킬로미터 요 사이 정도 나오더라고요. 어, 진짜 천천히 달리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보면 나 또 빨라져 있고, 그럴 때 다시 다 잡고 내 몸에 집중을 하고, 그리고 달리기를 끝내고 돌아왔을 때 달렸다라는 느낌보다는 잘 쉬고 왔다 라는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칠 일차쯤 되니까 매우 느리게 달리는 그게 몸에 많이 익숙해졌다. 완전히 한 주간 쉬었다. 아주 푹 쉬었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다음날 달리기를 시작할 때 에너지가 더 충만한 느낌? 그러면서 다음 주에는 어, 스피드 훈련을 꼭 넣어서 해야지 이런 욕구가 생기더라고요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평소에는 아, 스피드 생각만 해도 하기 시-, 싫거든. 그리고 나서 인터벌 훈련을 하는데 진짜 평소보다 속도가 확 한 이십, 삼십 초가 빨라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이게 진짜 신세계였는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체화된 저강도 훈련의 느낌을 확인을 했다면 이제 나의 전체 달리기의 팔십 퍼센트는 이 속도로 달리고 약 이십 퍼센트 정도만 중강도, 고강도를 적절히 섞어서 달려보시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 훈련 방식이 진짜 효과적일까 의심이 드시죠? 그런데 저자는 이게 초보들은 물론이고 러닝의 경력이 오래될수록 그리고 기록을 진지하게 노리는 선수들일수록 이 훈련이 훨씬 더 중요해진다고 말을 해요. 그러면서 엘리트 선수일수록 이 저강도 훈련을 더 많이 한다. 킵초게 선수도 팔십 퍼센트는 산책하듯이 가볍게 이십 퍼센트만 극강의 고강도 훈련을 한다. 그래서 그 말을 했던 거지. 천천히 달릴 수 없다면 빨리 달릴 수도 없다. 지치지 않고 더 많이, 더 자주 달릴 수 있으니까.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야, 킵초게는 저강도 훈련을 해도 우리의 어, 전력 질주보다도 빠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맞습니다. 그런데 그 속도가 킵초게한테는 저강도, 즉 존 원, 투 사이의 달리기 속도예요. 우리보다 훨씬 빠르게 달리면서도 숨이 차지 않는 속도가 킵초게의 속도인 거죠. 책에서는 세계적인 다양한 선수들이 팔공이공 이 러닝 훈련법을 적용을 해가면서 실제로 기록을 단축해가는 다양한 케이스들을 소개합니다. 일반 러너도 마찬가지고요. 케냐의 전설적인 선수 로르나 키플라갓의 주간 훈련표인데요. 보시면 파란색 표시된 게 저강도 훈련이에요. 엘리트 선수들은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씩 훈련을 하게 되는데 보시면 자, 월요일 사십오 분 회복 러닝이죠. 오후에 사십오 분 회복 러닝, 화요일 사십오 분 천천히 러닝, 그리고 이십 분 준비 운동 천천히, 화요일 오후에 인터벌 훈련이 들어갑니다. 수요일 사십오 분 회복, 육십 분 회복 러닝, 육십 분 천천히 러닝, 그리고 한 시간 이십 분 언덕 훈련, 금요일 사십오 분 회복 러닝, 육십 분 회복 러닝, 토요일 육십 분 천천히 러닝, 사십오 분 중강도 러닝, 그리고 일요일에 이제 천천히 워밍업하고 중간 속도로 달리다가 이십 분 빠르게 이십 분 천천히 하는 인터벌을 반복한다.
어때요? 총 열세 번의 훈련 중에 중강도, 고강도 훈련이 세 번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이제 무작정 막 열심히만 달리는 시대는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오랜 시간 즐겁게 천천히 달리면서도 자연스럽게 실력을 끌어올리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아, 저희도 이제 이 여름, 뜨거운 여름을 나기 위한 마라닉 프렌즈 벌써 칠 기가 됐네요. 이번 마프 컨셉이 나만의 속도로 여름을 나기, 이렇게 정했어요. 그래서 로고도 This is my pace로 정했습니다. 귀엽죠? 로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를 반영한 십 킬로미터 훈련법, 하프 훈련법도 같이 제공해 드릴 마프 칠 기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곧 시작합니다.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열 분을 뽑아서 책 열 권 여러분들께 쏴드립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. 마빠.